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쯤에는 여름방학이 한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지났을 때일 텐데요. 어떻게 여름방학 공부 잘 하고 계신가요? 만약에 이게 조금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으면 아마 영상에 나와 있는 이 내용 때문일 것 같은데 한번 끝까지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여러분 같은 공부를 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이 무엇을 꼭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그 부분 알려드릴게요. 다시금 여러분들은 같은 공부를 했을 때 일 등급이 만약에 나온다면 이거 마다할 사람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것 같아요. 본인이 원하는 등급이 실제로 그냥 최저만 맞추려고, 그리고 심지어 한 삼 등급 정도만 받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 친구마저도 똑같은 공부에서 일 등급 나오면 좋다고 할 거예요. 그죠? 그 방법은 사실 저는 이제 육 모 끝난 다음에 육 모 끝난 학습법으로 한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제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영상 본다고 저한테 도움되는 거 별로 없습니다. 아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혹시 도움이 된다면 꼭 보고 제발 이 이번 여름방학은 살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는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어서 그거를 매년 반복된다는 이 점에서 좀 착안을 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현재 학생들의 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 A라는 집합은 이제 보통 기본 개념을 공부하는 학생들에 대한 얘기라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 B라는 집합은 소위 말하는 기술 혹은 뭐 실전 개념에 대한 집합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의 교집합 범위에 해당하는 이 번은 이제 보통 이제 학생들이 대부분 맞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학생들이 현재 대부분 많이 공부하고 있는 게 저 삼 번 동그라미, 그리고 의외로 일 번 동그라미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존재하는지조차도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저 삼 번 부분입니다. 저 삼 번 부분이 실제로는 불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일례로 이번 유월 평가원에서 대치동 혹은 뭐 어둠의 스킬이라고 알려져 있는 뭐 넓이 공식이랄까요? 뭐 그런 것들 좀 쓰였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리고 뭐 N축, 아직도 어떤 학원에서는 N축으로 엄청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그게 지금 계속 효용성이 있을지 유통기한이 어느 정도까지 될지 모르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런 것들 때문에 꼭 연습하지 않아도 될 것들도 악습관으로 계속 많이 자리 잡으면서 계속 훈련을 이상한 쪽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확률은 당연해요. 양이 많아질수록 높아집니다. 당신이 할 수밖에 없는 확률이 더 높아져요. 당연히 실패 확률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인지를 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왜 이렇게 되었는지 한번은 꼭 돌아봐야 돼요.
일단 우리 공부하고 있는 교재들을 한번 볼까요? 뭐뭐의 정석, 정확하게 명칭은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 등등의 개념서라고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라는 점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그것들이 구성되어 있는 원리를 한번 생각해보면 어떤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 밑에 그 문제에 종속된 방법이 있어요. 종속된 방법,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적어도 하면 여사건, 이런 식으로 저 문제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보이는 어떤 종속된 방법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풀이가 있고 그와 관련되어 있는 유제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공부 자체가 아예 틀렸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저렇게 되어 있는 문제들을 공부를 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효과는 그 문제에만 적용되거나 또는 유사한 문제에만 효과적인 그런 공부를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문제들은 사실 수능을 대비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그죠? 그러니까 수능에 저런 문제들만 나온다면 저는 저렇게 가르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선생님들도 계실 텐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진짜 똑같이 수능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정확하게 콕 집어서 공부할 수 있나요? 그 내용이 아니라 오히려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건 아닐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요새는요 저렇게 있는 나와 있는 개념서에서 조금 더 이제 발달된 개념서들을 쓰죠. 소위 말하는 이제 실전 개념 또는 뭐 소위 뭐 기술이라고 얘기를 하는 기술자라고 본인이 기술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니까 실전 개념이라는 내용은 사실은 이런 거예요. 개념 정리를 저 아까 이제 문제에서 종속되어 있는 그 개념 정리를 먼저 끌고 올라온 거예요. 그 문제를 내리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시죠. 문제가 있고 문제 종속된 방법의 그 위치를 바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풀이가 있고 그거와 딸린 유제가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 유제들을 많이 풀어도 푼 것 같지 않아요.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그 문제에 바로 먹히는 내용들만 계속 적용을 하니까 그 비슷한 형태에서는 되게 잘 먹혀요. 근데 이제 당연히 조금 달라지는 문제에서는 적용이 되는지도 잘 모르겠다 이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그냥 반복적으로 그냥 기계적인 학습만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럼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떤 이제 안 좋은 효과가 있냐 이거예요. 다시금 말씀드리는데 풀어도 푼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 드는 생각은 많이 풀어야 되겠다 고요. 그거를 니즈를 반영하고자 두 번째 교재가 나오게 되죠. 지금 나와 있는 그냥 약간 개념서, 그 개념서에서 이번에는 이거 저 알죠? 네, 무슨 수학. 그래서 그거 포함한 어떤 엔제들에 대한 얘기인데, 문제에 종속된 방법에 개념 정리를 먼저 얕게 조금 써놓습니다. 그리고 그 필수 유형에 대한 풀이를 알려주고 그거에 따른 엔제들을 쭉 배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에 다시 한번 봉착하게 돼요.
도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문제들을 풀다 보면 점진적으로 난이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따라서 뭔가 왠지 모르게 어려우니까 오월에 풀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 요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딱 맞닥뜨리게 되는 문제점이 될 겁니다. 당연히 수학 공부 많이 할 수 있으면 저런 공부들 충분히 충분한 시간 들여서 하면 될 텐데 여러분들은 고이가 아니잖아요. 고일, 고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삼 혹은 재수생일 텐데 시간 매우 부족하지 않아요, 지금? 그죠? 여름방학 한 주만 보내봐도 시간이 부족할 텐데요. 그 부족한 시간들 다 쪼개서 이것들을 계속 만 개의 레시피를 만 가지 방법을 계속 높은 숙련도를 위하여 연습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시간의 흐름을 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시험을 잘 보기 위한 방법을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시간의 흐름을 탁 망각하는 순간 이런 사례가 됩니다. 제가 들었던 사례인데, 선생님, 유월 모의고사 때 제가 구십육 점이 나왔는데 구월 모의고사 본 지금 저 왜 삼 등급 나왔을까요? 이 친구의 공부 양상이 이렇습니다. 일 등급 딱 찍었고 이제 너무나도 초고득점이 나온 상태에서 내가 해야 할 공부가 뭔지 몰라서 그래서 커뮤니티를 떠돌아다니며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그 모든 엔제들을 다 사서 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점수는 떨어졌습니다. 그 사이에 여러 가지 뭐 유기적인 이유들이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떨어졌습니다. 그냥 엔제만 풀었다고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에 대한 흐름을 망각하는 순간부터는 내가 이 문제를 얼마 만에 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배제될 거기 때문에 거의 긴장감은 없을 거예요. 그냥 이 문제를 풀어내는데, 그리고 풀어내면 마치 내 사고력이 증진된다. 당연히 사고력은 증진되는데 긴장감 속에서의 사고력이 증진되는지는 이건 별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인지를 하시고, 두 번째는 N가지 방법이라는 발상 자체를 지워버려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제공되는 수많은 문제들을 푸는 수많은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그걸 관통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그 관통하는 방법에 대한 기준은 명확하게도 수많은 사설들이 아니라 수능 문제를 출제하는 기관인 평가원에 있어야 된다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뿌리를 뻗어나가는 공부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도 스스로 안정감이 있다라는 느낌을 크게 느끼실 겁니다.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학생들 중에서 맨 마지막에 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기출로 마무리하려고요. 마무리를 왜 이제 와서 합니까? 미리 하고 있어야죠.
지금부터 기준을 잡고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사설문제에다 적용하는 연습을 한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게 차라리 엔제를 풀 때 효과적일 겁니다. 여러분, 평가원에서 제시하고 있는 어떤 문건입니다. 여기 안에 반복 훈련으로 얻을 수 있는 기술적 요소나 공식을 지양한다라고 얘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들보다 종합적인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공부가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생각 꼭 하셨으면 좋겠고, 또 다른 문건입니다. 이번에 들어간 문건이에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얘기했죠. 배제합니다. 배제한다라고 계속 대놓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식을 배제한다. 이걸 그냥 형식적이다? 그냥 일단 믿고 거른다? 그건 지금 현실 도피입니다. 이거 배제하겠다고 공표했는데 배제 안 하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더 욕먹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철저하게 배제당할 거라는 것. 당신이 풀고 있는 그 어떤 엔제나 어떤 실모의 특별한 스킬들은 배제될 거라는 것 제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 강령을 제가 몇 개, 딱 두 개만 정해드릴게요. 일단 더해주세요. 어떤 걸 더해야 되냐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확하십니까? 당신이 풀고 있는 공부? 그래서 정확하지 않은 것 같다면 평소에 공부를 이렇게 하세요. 이유가 포함되어 있는 서술형으로 풀이 작성하세요. 네, 오엠알 찍는 거 이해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 대한 빌드업은 분명 당신은 서술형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작성하는 훈련을 되게 많이 하시면 당연하게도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바탕을, 그것으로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시간 감각을 꼭 늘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문제를 장르 불문하고 타임 어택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일례로 이 점, 삼 점짜리로도 모의고사를 만들어줘요. 실제로 학생들이 그렇게 훈련할 수 있도록 줍니다. 제가 몇 번이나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부디 여러분 시간 제발 재면서 공부하세요. 당신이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압박감을 느끼는 거 압니다. 그러면 혹시 그 문제를 풀 수준이 안 되는 건 아닌지, 그리고 그 문제와 관련되어 있는 뿌리에 해당하는 평가 기출문제는 없는지 그걸 먼저 찾아보고 풀어보고 그 다음에 조금은 어찌 보면 가지를 펼치듯이 다른 사설 문제들을 푼다. 이렇게 계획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더 더해보세요. 어떤 게 있는지 저희가, 제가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끼리는 이해도 게이지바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제 게이지바냐면요. 이해도를 영 퍼센트에서부터 백 퍼센트로 잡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문제를 대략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해했을 때도 정답을 맞힐 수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육십 퍼센트 이후에 육십부터 백 사이에 있는 그 이해도가 필요한 내용, 그 내용이 다음 시험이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강 선생님들 및 다른 선생님들도 제 영상을 자꾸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 요소는 어떤 것을 물어보려고 하는가. 분명 여러분들도 기출문제 공부하면서 의문인 지점이 있거든요. 그 의문인 지점이 해소가 안 된다라는 걸 평가원이 지금 다 모니터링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요소가 다시금 시험으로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과정중심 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평가원에서 얘기하고 있는 멘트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맞힌 문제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맞췄죠? 맞힌 다음에 돌아보세요. 그 문제를 푸는 게 나이스한지, 나이스하다의 기준은 이 문제를 푼 방법 그대로 앞으로 풀 문제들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당신이 푸는 풀이 과정, 그 과정 자체가 하나도 뭔가 좀 끊, 끊겨 있거나 뇌절이 있거나 이런 거 없이 다 이어지고 있는지 꼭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맞힌 문제를 스스로 공부하지 않으면 선생님들이 알려줄 때까지 모르잖아요. 문제는 선생님들도 모른다 이거죠. 이걸 명확하게 알고 있으려면 선생님들도 그렇게 맞힌 문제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는데 이미 사설 문제들이 범람하고 있을 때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설 모의고사들 계속 매번 N회차 풀고 있지 않을까요? 그 문제들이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으면 모른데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지 않다라는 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끼고 있지 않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공부는 스스로, 스스로가 방어할 수 있는 방법으로 꼭 여러분들의 기준을 삼아서 공부가 지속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들은 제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충분히 자연스럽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이 다음 영상에도 또 올려드릴 테니까 부디 여러분들만큼은 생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